근데 뭐 철거하는 거야 문제 없이 하면 되는데 지금 철거하기보다는 그냥 낙찰받았으면 싶다 이 말 아닙니까? 네. 그 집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? 아니면 뭐 돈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? 뭐예요? 네. 네. 예. 돈 때문에 그러신다 그러면은 그 왜 집행 비용 그 선납 신청이라고 있잖아요. 선지급 지급 결정. 그런 거 해서 판결 받아가지고 하셔도 되지 않나? 예. 그 선지급 결정을 받으면 되지 않나 이 말입니다. 상대방하고 상대방 상대방하고 뭐 협의를 하라는 뜻이 아니라요. 그거 철거 비용 그 선지급 지급 결정을 하게 되면은 법원이 결정을 내주고 그거 가지고 경매를 치기도 하거든요. 그렇죠, 그렇죠. 그게 채무 명의가 돼가지고 경매를 치기도 한단 말이에요. 그렇죠, 예. 선생님, 그 건물을 가지려 그러면 건물을 경매 쳐야 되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니까 이제 경매 치는 방법은 아까 뭐 철거 비용에 대한 선지급 결정 같은 걸 받아서 경매 칠 수 있는 거고, 소송 비용으로 해서 아까 얼마 안 되지만 그걸로 경매 칠 수도 있는 거고, 또 지금 지료 판결 새로 받아서 할 수도 있는 거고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중에 제일 적당하다 생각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되죠.